안녕하십니까. 발자욱TV의 진영수입니다. 오늘 이 백로인데 비가 어제부터 지금도 비를 내리고 있습니다. 비 내리고 있으니까 백신 2차 모더나를 맞았더니 또 마라톤 풀코스 뛰고 난 뒤에 그 몸살 기운이 감도는 아침입니다. 무슨 무슨 일을 해도 마음가짐이 엄청 중요한 것 같습니다. 떡볶이가 국민 간식이지 않습니까? 떡볶이 브랜드도 많고 떡볶이 가업을 문을 받아서 떡볶이가 국민 간식이듯이 그만큼 가게가 많습니다. 젊은 친구가 집에서 틀어박혀 있으니까 부모님이 집 밖으로 끌어내기 위해서 가게를 오픈해서 문 여는 걸 보고 나서 그 젊은 청년이 마음가짐 쓰는 걸 보고 제가 느끼는 점이 있어서 말씀드립니다. 규정에 맞게 인테리어를 했으면 아는 사람이 신고를 합니다. 건너편에서 떡볶이 가게 포장마차 하는 구청에다가 고발을 넣고 나서 하는 걸 보면서 떡볶이는 국민 간식이기 때문에 같이 공생 공존을 하려고 하면 내 마음가짐을 잘 쓰고 고소 고발하는 사람이 아는 사람이 하지 않습니까? 한 자리에서 꾹 있다 보면 감이 옵니다. 누가 고소 고발했는지. 어떻게 보면 세상에 비밀은 없지 않습니까? 그 느낌을 딱 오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. 결국은 그분이 먼저 나가 떨어진 걸 보았습니다. 돈이 중요하죠. 돈을 벌려고 하지 않습니까? 돈을 벌려고 하는 순간 그 일을 지속할 수 있는 열정이 나오지 않습니다. 왜냐하면 돈이 안 되면 그 열정이 식기 때문입니다. 좋아하는 일을 하면 내가 초심을 세웠다면 그 초심 누가 보든지 안 하든지 계속해서 하다 보면 중심을 잡고 하다 보면 열심도 나오고 뒷심도 나오기 때문입니다. 그것을 느끼고 있습니다. 부동산 하면서도 제가 사람한테 한번 되었고, 그래서 꽈배기를 하면은 또 길 건너 꽈배기가 생기고 새끼 치기 잘 하는 저지만은 멀리 보고 뚜벅뚜벅 하다 보면 그 사람 입장에서는 여기서 정들었으니까 다른 데를 도저히 못 갔다고 생각하고 받아들이고 하다 보면 멀리 보고 그 느낌을 봐서 그렇습니다. 내 마음의 평화가 중요하지 않습니까? 남을 미워하고 시기 질투하면 내 마음이 분심이 생기는 걸 많이 봤기 때문에 내 마음 편하자고 모든 것을 용서하고 받아들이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. 방을 들어오면서 최고 흐뭇해하는 모습이 노량진에서 2년 3년 열심히 공부해서 발령받아서 전세집을 찾으러 오는 그 부모님의 표정이 최고 환한 표정이고 아들, 딸을 대견하는 그 모습이고, 딸이 경찰 학교가 시험 되고 나서 경찰이 되고 그 모습을 보는 그게 부모님의 자부심이고 대견스러움을 갖습니다. 멀리 보면 너무 좋다고 좋아할 수도 아니고 너무 나쁘다고 나빠할 수도 아닐 것 같습니다. 멀리 보면 모든 것이 평범하게 수렴되기 때문에 그래도 멀리 보면 사람은 똑같습니다. 돈이 있어서 행복하지 않고 지금 제 주위에서 최고 불안한 사람이 부동산에 모든 것을 몰빵되어 있고 부동산에 몰빵되어 있는 걸 조금씩 조금씩 불리지를 못하망정 재산은 엄청 많은데 불안불안하다고 합니다. 내가 매월 조금씩이라도 뿌린다는 상가에서 조금이라도 나오면 부자라고 생각합니다. 돈은 있으면 있는 대로, 없으면 없는 대로 살아가는 게 사람인 것 같습니다. 이 코로나가 지나면서 코로나 블루로 인해서 양극화가 더 심해짐을 느끼고 있습니다. 부자는 더 큰 부자가 되고 취약계층부터 무너져 내립니다. 취약계층부터 무너져 내리면 자기가 뿌린 씨앗도 그렇게 대물림 되기 때문에 자기 분수에 맞고 멀리 보고 뚜벅뚜벅 걸어갔을 때 오늘 있고 내일도 있음을 제가 실감을 합니다. 모든 것은 내 마음먹기에 달려있듯이 내 마음의 평화가, 내 마음의 중심이 나를 평화롭게 하고 내 주위를 평화롭게 하고 내 마음가짐이 건강을 유지하는 비결이라 생각을 합니다. 그렇게 살도록 오늘도 노력하고자 합니다. 발자욱TV의 진영수입니다.